이 공부를 정확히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니를 생각해서 전부 다 한 단계씩 낮춰놨는데 왜 위로 올라가면 또 불평할 거니까. 왜 질이 부딪히거든. 그래서 한 단계씩 낮춰놨는데 이 자연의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왜 자꾸 내가 밑으로 자꾸 떨어지냐고 추락한다고 전부 다 이 사회를 또 불평불만 남 탓을 하게 되는데, 그럼 지금 노동자들이 저 괜찮은데 처음 있다가 나 자꾸 떨어지는 이유가 바로 추락하는 이유가 바로 뭐예요? 네가 여기서 네 영혼의 신령을 안 갖추고 자꾸 불평불만하니까 그러면 네한테 맞는 그 환경을 정확하게 아버지가 만들어주는데 한 단계씩 밑으로 정확하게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내려왔던 거예요. 근데 내려왔다고 또 짜증내고 불평한단 말이야, 이 사회에 대해서. 그러면 직장인은 어떻게 가야 돼요? 항상 공부하는 마음으로 사회교육, 내가 학교에서 내 책 속에서는 내가 지식을 내가 담았지만 이거는 일반 지식이고 이건 학교에서 배운 지식이고 이건 재주밖에 안 되니까 사회에 나왔으면 사회교육이 다 필요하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사회교육은 안 해. 학교에서 배운 거 가지고 그냥 퉁쳐가지고 그냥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가지고 재주, 재주밖에 안 되는데 이 재주 가지고 사회에 나와서 사람을 대하는데 학교에서 사람을 대하는 공부를 했나요? 내 앞에 부장님이 뭐고 사, 사장님이 뭐고 이 직장이 왜 지금 만들어졌는지 사회 인프라가 왜 만들어졌는지 무슨 공부를 시키려고 만들어졌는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학교에서는 일반 지식만 갖춰가지고 딱 내보내니까 사람을 대할 수 있는 그 공부를 안 시킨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대할 때 어 어떻게 대하지? 부딪히는 거야. 그 공부를 아무도 시켜준 사람이 없거든. 이게 바로 뭐냐면 사회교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은 뭐냐면 내가 기초교육을 배웠으면 저 사회에 나와가지고 사회 직장이라는 그 큰 학교잖아. 여기서 뭐냐면 사회교육을 정확히 받아야 돼. 그래서 네가 그 사람을 연구하는 전부 다 연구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전부 다 이걸 안 해. 내가 재주가 좋으면 전부 다 재주만 쓰고 있고 기술이 좋으면 기술을 쓰고, 여기서 의사 있잖아요. 의사. 기술이 좋으니까 기술만 열심히 썼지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연구를 안 했다 이 말이죠. 환자가 지금 내 앞에 왔을 때 이 사람이 이렇게 몸이 지금 아픈데 이 사람이 나한테 연구 잘해왔으니까 이 사람 연구를 잘해가지고 두 번 다시 이런 사람이 환자들이 나오면 안 되지 않냐. 이걸 지금 연구를 했는데 의사가 지금 양의가 들어온 지 오십 년이 됐는데 오십 년도 전부 다 뭐 했어요? 전부 다 기술만, 재주만, 뭐 이거 하는 전부 다 기술자밖에 안 되는 거지. 이 사람을 좀 연구한 적이 없어가지고 니는 좀 더 심의가 될 수 있는 게 아니야. 의사 한 사람도 없다 이 말이죠. 왜? 나는 기술만 써먹었으니까. 사회에 나온 사람들이 모든 저마다 다 소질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내 소질, 기술만 지금 써먹고 있는 거지 사람 공부를 전부 다 안 했어요. 전부 다 사람을 전부 다 환경을 만드는 것은 뭐냐면 사람을 바르게 이해하는 공부를 시키려고 전부 다 만들어놨거든. 그러면 사람을 이해했으면 사람을 바르게 대할 힘도 스스로 다 나오게 돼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회활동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냐 하면 갑을이 무엇인지 정해라. 밖에서 친구를 만나도 갑을 정확히 정하고 내 사업 파트너를 만나도 갑을 정확히 정하고, 그죠? 부모 자식간에도 뭘 정해야 돼요? 갑을 정해야 돼. 부부간에도 뭘 정해야 돼요? 갑을 정해야 돼. 그럼 직장에 갔으면 우리 선배를 딱 보고 누가 갑을인지 정확히 답이 나오죠. 그죠? 그럼 어른 뭐냐면 겸손하게 내를 낮추고, 내를 낮추면 스스로 공부가 된다 했으니까 낮추면서 뭐냐면 저 갑의 에너지를 내가 받았어. 도움을 받았어. 내가 성장하면 나도 나중에 지나면 내 밑에 후배가 들어오는데 이 사람한테 뭐가 되는 거예요? 갑이 돼가지고 나는 존중받는다.
내 위에 갑을 갖다가 있잖아요. 존중을 안 하고 존경을 안 하고 네가 절대 상대한테 존중받는 법은 없어요. 자연 원리가 그거라. 이것만 다 가져간다 그러면 이제 좀 달라지겠죠. 직장에서 내 면접 봤으면 직장이 뭐가 되는 거야? 갑이에요. 갑한테 대들면 어떻게 돼? 누가 힘들어요? 내가 화나고 내가 미치고 환자하고 내만 깝깝해지는 거야. 왜? 자연에는 판도를 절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요렇게 딱 구성이 돼 있어. 그래서 이게 안 이루어지니까 깝깝하고 힘들고 미치는 거거든. 그래서 내가 갑을, 어, 을을 둘 때는요, 정확하게 뭐냐면 내 말을 잘 듣는 사람을 둬야 돼. 부장님이 을을 뒀잖아요. 내 밑에 상대를 뒀잖아. 그 부하직을 뒀으면 내 말을 잘 듣는 사람 둬야 되는 거야? 말을 안 듣는 사람 둬야 되는 거야? 잘 듣는 사람. 말을 안 듣는 사람은요, 이게 뭔지라는 거예요? 을이 갑질하기 때문에 회사가 엉망이 돼. 그래서 왜 회사가 지금 문을 닫는지, 가게가 왜 문을 닫는지 이유를 몰라요. 왜? 직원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사장님한테 갑질하고 있거든. 그래서 손님이 왔는데 손님이 전부 다, 아, 이거 서비스 엉망이라고 전부 다 떠나요. 직원들이 사장님 밑에서 일하는데 전부 다 사장님이 지금 갑인데 전부 다 밑에서 을질하다, 을질, 갑질하다 보니까 이 사장이 이 직원들 갖다 컨트롤이 안 돼, 통솔이 안 되기 때문에 전부 다 직원 마음대로 하거든요. 그럼 회사 망하는 거야. 그래서 회사 망하는 거고, 그래서 전부 다 식당 문을 닫고 전부 다 카페 문을 닫는 이유가 종업원을 써봤더만 이 종업원이 전부 다 뭐냐면 전부 다 을이 전부 다 갑질하는 바람에 이, 이, 이 카페가 운영이 안 되는 거예요. 손님을 함부로 대하는 거지. 그럼 이런 사람은 어떻게 돼? 빨리 덜 내야 되는 거예요. 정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갑도 원칙이 있어요. 갑은 항상 뭐냐면 내 밑에 상대를 갖다 누굴 대야 되는 거예요. 내 말을 잘 믿고 따, 따르는 사람. 이 사람은 딱 돼야 되는 거죠. 내, 말을, 내 말을 잘 안 듣는다. 그러면 이 사람 빨리 갈아쳐야 되는 거예요.
음.
친구를 만나도 내가 분명히 갑이 맞는데 네가 지금 내 밑에 있는데 이 상대가 뭐냐 내 말을 잘 안 들어. 지 주장을 막 해. 그러면 이 사람 어떻게 해야 돼? 갑질하는 거거든. 이 사람은 저기 이제, 이제 분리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전부 다 친구들 간에 파트너들 간에 전부 다 지인이든 인연들이 다 분리되는 이유가 왜 분리되는 거예요? 갑을 모르니까. 우리 정확하게 갑질을 지금 하고 있다. 그래서 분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이제 공부를 했죠. 그죠?
네.
누구를 만나든 내 남편을 대하든 내가 화가 치밀어 온다. 그럼 내가 지금 뭐 한 거예요? 내가 을인데 지금 갑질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음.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이 탁 아내를 대하는데 갑자기 화가 딱 치밀어 오면서 내가 꾹 눌러 참고 있다. 그러면 지금 누가 지금 뭘 지금 갑질하는 거예요? 어, 내가 을인데 정확하게 지금 뭐 갑을 몰라가지고 지금 상대를 정확하게 갑질하고 있는 중이라. 그럼 직장 갔는데 이제 화나는 거 이제 이해되죠? 네. 직장에서 화가 싹 올라. 우리 부장님 보니까 화가 싹 올라오는 것은 누가, 누가 지금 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을인데 지금 어떻게 갑을이 지금 밖에 가서 갑질하려다 보니까 이게 안 먹히니까 지금 뭐냐면 내가 이제 확 화가 치밀어 오는 거예요. 그럴 때 내려봤다 빨리 내가 깨우치고, 아, 내가 지금 갑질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었구나. 내가 겸손하게 내가 공부해야지 내가 성장할 수 있는데 저분은 내가 도움을 좀 받아서 성장해야 되겠다. 요렇게 정확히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상대가 부딪힐 일이 있어 없어요? 없어요. 근데 요걸 좀 더 모르기 때문에 상대에 부딪히는 거라. 내가 화가 치밀어 오는데 내가 꾹 눌러 참는데 이게 왜 지금 화가 치밀어 오는지도 몰라. 내가 지금 깝깝하거든요. 그래서 상대를 봤는데 왜 깝깝한지도 몰라. 깝깝하니까 저 인간 때문에 내가 깝깝하 미친다 하거든. 그럼 저 인간 때문에 깝깝하 미치는 거예요?
아니 된 굴뚝에 영이 나는 법 없어요. 자연에 이유는 법이 없거든. 내가 만들어낸 거지. 그래서 상대가 만들어낸 게 상대는 그대로 있다니까. 그래서 내가 뭐랬어요? 천지는 가만히 있고 인이 동원됐잖아. 네가 만들어낸 거지. 상대는 전부 다 가만히 있다. 상대 실력만큼 쫙 했지만 하고 있는데 네가 봤을 때 네가 그걸 갖다 이해를 못하다 보니 그렇게 된 거야. 그럼 이제 멘토가 오늘 이해를 시켰네. 화가 왜 나는지 이해시켰어요. 내가 지금 왜 깝깝한지 이해를 시켰어. 내가 왜 지금 미치고 환장하는지 내가 지금 이해를 시켰어요. 왜 지금 미치고 환장하는 거야? 누가 잘못했어?
내가.
내가 지금 뭐 한 거예요? 을이 전부 다 갑질했다. 그래서 판도를 바꾸려니까 이게 안 바뀌어지니까 자연의 법칙에서 네가 미치고 환장한 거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러면 내가 직장할 때 겸손하게 내가 다 예, 어? 선배님들, 우리 부장님들, 과장님, 하, 커피도 좀 날아가면서 어, 어 부장님 오늘 커피 한 잔 타드릴까요? 이러면 내가 비굴한 거예요?
아니.
아니, 그분의 지금 내 에너지를 받는 거예요. 그분의 옆에 가서 그분의 에너지를 받아서 내가 성장하는 거야. 그러면 커피 타준 사람 좋아할까요? 아니, 요즘 젊은 사람 뭐라 그래요?
컴퓨터로
커피 한 잔 이라면 난리 나요. 내가 지금 뭐, 니 지금 네 커피 타주라. 안 그래도 지금 부장이 시원찮아 보이는데 내보고 지금 커피를 타라고. 그러다가 또 뭐 저 가서 뭐 스타벅스 가서 라떼 하나 사오라 난리 나는 거죠. 뭐 회사 뭐 뭐 뭐 뭐, 뭐 고발한다 회사 그죠? 너는 절대 그분의 에너지를 받아 성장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장님이 뭘 안 하시더라도 어 부장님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제가 라떼 한 잔 타드릴까요? 시원한 얼음 하나 넣어가 라떼 하나 타드릴까요? 이러면요. 부장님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이때부터 니는 부장님 옆에 가까이 갈 수 있고 음. 부장님의 도움을 받아서 네가 성장할 수 있어요. 계속 성장해 이 사람은. 근데 커피 한 잔 타달라니까 커피가 뭐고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 부장님이 나를 갖다가 지금 시키고 우리 엄마 아빠도 나한테 안 시키는데 어 너가 엄마 아빠가 안 시켰기 때문에 지금 시킨다 이가 지금 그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람을 이해하고 사람을 바르게 대하는 거거든. 그럼 부장님한테 커피 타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
내가 무시당하는 게 아니고 그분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내가 의리에 뭐냐면 겸손하게 내가 살짝 낮춰가 그분한테 라떼 하나 얼음 넣어가 살짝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의 내 에너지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엄청나게 내가 성장할 수 있다니까. 근데 전부 다 젊은 사람들이 그래 안 해. 내가 밑에 들어가면 큰일 나는 것처럼, 내가 이렇게 하면 제 짐이 발 밑에 있는 것처럼 막 인정을 안 하는 거라. 저 부장 저거는 있잖아요. 막 뒤에서 무시하고 뒤에 뭐 회식하면 뒤에서 맥주 한잔 먹어서 뭐 뒷담화 까고 막 오만 일 다 하는 이유가 바로 뭐예요? 내가 네 밑에 있기 싫다는 거거든. 그럼 내가 지금 을인데 내 을을 갖다 인정을 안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너 절대 갑의 에너지를 받아 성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상대를 인정할 수 있는데 뒷담화 까냐면은 네 밑에 있기 싫다는 거거든요. 내가 저 사람을 인정해버리면 난 네 밑에 있는 거야. 내가 부장님이라고 막 이렇게 존중했잖아요. 그럼 난 네 밑에 있는 거야. 그게 그렇게 싫은 거야. 내 과장님 있으면 저 만년 과장인데 저기 아직까지 삼십 년 동안 과장이 있는데 저걸 좀 무시해야 되는데 내가 저걸 과장님이라고 내가 존중해서 부르면요. 내가 뭔가가 지 밑에 있는 것 같아. 이게 싫은 거야, 전부 다.
이게 지금 갑을 지금 무시한다는 거라니까. 밑에 있는 게 아니고 저분의 에너지를 받아서 네가 성장해야 되니까 네가 그 도움을 받는 거지. 왜 밑에 있다 생각하냐? 그럼 네가 윗사람을 갖다가 선배를 갖다가 네가 존중할 줄 모르면 니는 네 밑에 있는 후배한테 네가 존중받을 것 같나? 존중 못 받아요, 절대로. 내가 내 위에 선배, 내 윗사람을 갖다가 내가 바르게 모시고 내가 존중해야지만이 내 밑에 사람이 잠깐 그 환경이 만들어져 가지고 이 선배를 갖다 존중하게 되죠. 그럼 내 밑에도 존중하는 사람이 내가 있어 또. 이 사람도 이래 하다 보니 내 밑에 사람 존중하네. 이게 전부 다 갑을 관계 쫙 이게 되는 거야. 근데 뭐, 뭐, 나이 든 사람이나 젊은 사람이나 누구든지 뭐 지식이든 노동자 누구든 상관없으니까 전부 다 똑똑하다 보니까 내가 저 사람 밑에 들어가는 걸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 인정을 안 해. 저 사람 칭찬 안 해. 칭찬하면 왜냐, 내가 지 밑에 있는 것 같거든. 아, 저 사람이 노래를 엄청나게 잘하는데 뭐 노래 잘해. 나도 그 정도는 하지. 이제 싫은 거야. 그, 저, 아, 밑에 있기 싫은 거야. 몰라. 좀 비티에스 정도 되면 좀 인정을 할까. 그것도 인정을 잘 안 해. 비티에스가 하, 뭐 춤 잘 추고 노래 잘한다 그러면 사람 뭐래. 나도 노래방에 가면 내가 난다. 막 그냥 인정해 주면 되는데. 하, 저 친구가 이쁘다는데 옆에 친구가 막, 와, 저 너무 이쁘지 않나. 저 요새 뭐 쌍꺼풀 수술해가 너무 이쁘고 좋은 것 같다. 막 이래 가면 뭐가 이쁘노. 그 쬐다 이가 쬐다 이가 수술했다. 아니, 그거 좀 인정해 주면 어때, 그럼? 그럼 인정해 주면은 내가 지 밑에 있다고 생각되는 거야. 그래서 인정을 해 주시는 거지. 그래서 칭찬해 주시는 거야. 제가 원래는 원래 안 이뻤는데 학교 다닐 때는 진짜 못 났거든. 못 났는데 연예인들 보고 맨날 뒤도 까잖아요. 학교 다닐 때 그래 못 났는데 저게 뭐 연예인 되더만은 뭐 어디 성인 뭐 유명한 데 가서 성인 해가지고 막 몇 군데 한 세 군데 고쳤다? 고치고 나니까 제가 제 얼굴 저렇게 변한 거야. 그걸 갖다 그렇게 뒤담아 까는 거지. 그냥 그거 좀, 아우, 옛날에 그랬는데 지금은 너무 이쁘다. 인정해주면 좋잖아. 그럼 니도 인정받을 일이 분명히 생기잖아, 그거야. 근데 그거를 갖다가 내가 그 인정해주면 지 밑에 들어가 싶어가지고 그걸 갖다가 싫은 거예요. 전부 다 뭐가 싫은 거예요?
밑에 들어가.
밑에 들어가는 걸 싫어하는 거야. 근데 밑에 들어가면 엄청나게 편하거든요. 저분의 에너지 받아서 내 성장할 수 있잖아. 근데 밑에 들어가면 싫은 거야. 왜? 자연의 원리를 지금 모르고 있다는 거지. 누구든지 전부 다 갑을이에요. 갑을 관계 아닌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 신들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은하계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갑을이 있지 않나요? 그럼 자연에게 질서란 말이야, 질서. 이 질서가 분명히 있는데 이걸 갖다 인정 안 하면 네가 힘들어지고 네가 성장 발전하는데 문제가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내가 칭찬하는 사람이 저기 윗사람이랬잖아. 그러면 저 사람을 잘 칭찬해주면 나도 칭찬받을 일이 분명히 생긴다니까. 그럼 직장은 다른 게 아니고 힘들게, 힘들게 뭐 직장 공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뭐만 잡으면 돼. 갑을 관계만 정확하게 잡으면 돼. 그럼 내가 어디 이동한다. 직장에 남 밑에 들어간다. 그럼 내가 정확하게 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을은 뭐 하면 돼요? 내를 낮춰서 겸손하게 그 위에 그 갑에 주는 에너지를 내가 잘 받아서 내가 성장하면 돼요. 그 성장하기 위해서 뭐냐면 저분이 저 선배님 필요한 게 뭘까? 저 부장님 필요한 게 뭘까? 저 부장님 다른 건 잘하, 잘하는데 컴퓨터 좀 실력이 부족하네. 그럼 내가 부장님 내가 도와주는 거죠. 부장님, 그거는 제가 좀 도와드려도 될까요? 어, 도와드리면 좋아요, 안 좋아요? 엄청나게 좋아하죠. 그러면서 내를 갖다 끌어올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부장님 못해가지고 저거 좀 젊은 사람들 컴퓨터 잘 맞으니까 어, 미스김 요거 좀, 좀, 좀 해주면 좀 고맙겠다 맡겼는데 내가 그거 하러 왔어요?
내가 컴퓨터 하러 왔어요. 내가 부장님 심부름을 하러 왔어. 이렇게 하면 너는 영원히 성장 못해. 이 사람이 정확히 뭐냐면 이제 불평불만하고 남 탓하는 사람이 된다 이 말. 그래서 지금 직장에 다니는 젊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불평불만을 많이 하는 거예요. 요것만 잡으면 직장생활 어려울까요? 안 어렵죠. 엄청나게 재밌는 거예요. 요걸 지금 잡아나가면 돼.
네.
그러면 내가 갑이에요, 을이에요?
을이요.
을은 어떻게 돼?
이건 낮춰서.
낮춰서 겸손하게 상대가 선배님들이 필요한 걸 내가 조금 조금 도와줘가면서 도와줘가면서 내가 성장하는 거야. 가만히 있으면 내를 끌어올려줄까요? 가만히 있는 자가 이쁠까요? 아끼는 마음이 안 들어. 정도 안 가져. 자는 커피 심부를 시키기도 무서워. 왜? 성질내고 짜증내니까. 그, 그런데 그 위에 선배들이 우리 부장님이 내가 다 끌어당겨준다? 절대 안 당겨주죠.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의리에 갑에 되게 조금 도움을 주는 거예요. 저분이 컴퓨터를 못하면 내가 컴퓨터를 좋아주고, 저분이 커피를 좋아하면 내가 커피를 내 라떼를 한 잔 얼음 넣어 타가지고 갖다 주면서 드시라고, 이거 하시라고, 수고한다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갖다 조금씩 내가 갑한테 도움을 주는 거예요. 갑만 도움을 주는 게 아니에요. 을도 도움을 줘야 돼요. 을이 먼저 도움을 줘야지만이 갑한테 뭘 받는 거야? 사랑을 받는 거야. 그래서 저 사람을 아끼고 사랑하게 하면 되겠죠. 근데 을이 가만히 앉아있으면 네가 갑이지. 우리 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분명히 그냥 갑만 딱 그냥 쳐다보고 내를 좀 안 땡겨주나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너는 정확히 갑이 돼 있는 거예요. 을은 뭐냐면 손발이 부지런해야 돼. 손발이 부지런해가지고 갑이 좋아할 수 있는 걸 갖다 탁탁탁 해주는 거야. 그러면 갑은 뭐냐면 내를 갖다 아끼고 사랑하면서 내를 갖다 끌어올려주죠. 이럴 때 내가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돼요?
네.